제 이름은 유양우, 크로스핏 선수입니다. 세미파이널 진출을 확정받는 메일을 받았을 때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 것 같아요. 팔월에 대회를 뛰고 나서 몸 상태가 좀 많이 안 좋다라는 걸 제 스스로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병원을 가서 이제 진료를 받던 중 갑상선암을 찾게 되었습니다.
지금은 어떤 작업 하시고 계세요?
유튜브.
시청.
네, 항상 유튜브. 그것도 그리고 많아서 항상 원샷. <laughs> 진짜. 어, 수술 이후에 이제 목소리가 좀 잘 안 나온다는 걸 좀 느끼고요. 그리고 이 왼쪽 어깨랑 가슴, 목 쪽에 신경의 손상을 받아서 그런 부분에서 좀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호르몬 약도 매일 챙겨 먹어야 된다는 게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. 신체적으로보다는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고, 내가 이 운동을 다시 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운동을 하루하루 해 나가면서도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서도 운동을 하지 않으면 생각이 좀 많아져서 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그런 힘듦을 좀 이겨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삼월 달에 마지막 입원을 앞두고 있습니다. 약물 치료를 위해서. 그 치료가 끝나면 이제 치료는 모두 끝이 날 것 같아요. 체육관에서 보여주고 하면 그러면 사람 무서워하진 않아요. 누군지. 어, 지금은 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다시 잘 회복해서 아시아에서 경쟁력 있는 선수라는 거를 다시 한번 꼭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